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트로트 가수 이찬원과 장윤정 부부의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신뢰할 만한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 구일 이찬원이 장윤정 선배의 가족과 함께 청담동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특별한 파티를 열었다고 합니다. 이날은 장윤정 선배의 딸 하영의 세 살 생일이었는데 이찬원이 유일하게 초대된 후배 가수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이찬원과 장윤정 선배의 가족이 얼마나 가까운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생일 파티 당일, 장윤정 선배와 남편은 하영이의 친구들과 함께 집에서 아늑한 식사를 즐긴 후 레스토랑으로 이동했습니다. 하영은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있었지만 이찬원이 조금 늦게 도착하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레스토랑 직원에 따르면 이찬원이 도착하자마자 하영은 울음을 그치고 이찬원을 껴안았습니다. 이찬원은 아이들을 무척 좋아하여 하영이에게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하영이에게 큰 선물 상자를 준비했습니다. 그 상자 안에는 디즈니에서 제작한 한정판 인형 장난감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인형 장난감 상자는 전 세계적으로 오천 개만 생산된 희귀한 제품으로 국내 디즈니 스토어에서도 구하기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찬원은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인형을 구하기 위해 해외 직구 사이트를 뒤지고 심지어 팬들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파티는 하영이의 웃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이찬원은 하영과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들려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줄까 라며 하영과 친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아이들은 그의 이야기에 빠져들었고 그의 공연에서 사용했던 작은 소품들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소품들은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아이들은 그를 더욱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하영의 부모님인 장윤정 선배와 남편은 이찬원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이찬원 군 덕분에 하영이의 생일이 더욱 특별해졌어요. 정말 고마워요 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일 뿐입니다. 하영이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쁩니다 라며 웃으며 답했습니다. 최근 유튜브 개인 방송에서 장윤정 선배는 이찬원과 하영이의 특별한 인연을 이야기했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하영이가 매일 이찬원 얘기를 꺼내고 선물까지 안고 잔다고 말했습니다.